이게 트렁크 여기랑 여기 위에 이쪽이 난리가 났어요. 이렇게 좀 보면은 이게 여기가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얘가 이게 낙엽이 다 여기 이렇게 쌓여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부터 이제 있어요. 여기부터 여기, 여기, 여기.
아, 오랫동안 아는 동생인데 이제 그 트렁크랑 그 부분에 루프 부분에 뭔가 좀 오염물 이런 게 있다 그래서 간단하게 기본 세차하고 그거 한번 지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I got all this potential that's deep inside of me, but they hate when you're successful cause they try to be. They sit there being judgmental because you're trying things, and they just want you to settle and do the right thing. So get a good job, don't slack off. Wake up every morning, make a good impression on your boss. Don't do anything that I wouldn't do. And when you're making money, make sure you don't spend it.
아, 이쁘네 차. M2 사고 싶은데 됐어, 안 밀려. 자, 우선 여기였으니까 이런 겁니다 여러분. 이런 거. 자, 여기 보이죠? 자, 여기 다 곰보빵처럼.
잘 보인다 이제.
자, 여기, 자, 요런 거.
여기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 전체 한번 해야 돼. 트렁크는 전체 한번 돌리고.
여기도 있고.
저는 자, 오토그루밍의 매직크림, 요게 기본적인 swirl이랑 세차하면서 지워지지는 않는 얼룩들을 지워줄 수 있는 제품이고요. 요 제품을 사용을 할게요.
와, 역시.
도장 파고 들어간 거 몇 개 빼고는 그냥 물때 같은 거는 거의 다 지워졌으니까.
네. 와, 끝났는데요?
됐어?
<laughs> 끝났는데요?
마음에 들어? 아, 마음에 들면 됐어.
아, 그럼요.
아, 마음에 들면 됐어.
와, 우와.
그래서?
아, 전 이 정도면 충분히 만족.
아, 그래요?
아, 충분합니다.
알겠습니다. 나는 솔직히 마음에 안 드는데
어우, 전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럼 됐어. 그 미세하게 있던 swirl도 다 날라간 거니까. 아, 좋아. 매직크림. 아, 왕건이다, 왕건이. 잘 지워진다, 야.
우와.
와, 신기하다. 와, 너무 신기하다 이거.
팬클럽 가입할래?
와, 너무 신기하다. 이거 어떻게 이렇게 지워지? 몰라가지고.
자, 끝났습니다. 아, 부분 부분 매직크림으로 손톱 기스, 생활 기스, 벌레 사체, 오래된 것들 제거를 했는데, 그래도 이런 것들을 조금 오래 두면 이렇게 도장면에 파고들어요. 그래서 여기 지우지 못한 것들이 좀 있긴 한데, 자국이 눈으로 그냥 보이는 것들은 지워졌다는 거죠. 이런 거는 조금 안 지워지긴 해서, 이거는 이제 도장면 클리어싱을 파고들었기 때문에 사포질을 해서 하거나 뭐 그렇게 진행을 해야 되는데, 굳이 뭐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된다고 해서 여기 보이시죠? 이런 것들은 못 지웠는데, 뭐 나머지는 그래도 웬만한 건 다 지웠어요. 아, 자, 깨끗하지요? 좋습니다. 아, 차도 너무 이쁘고 역시 에디션. 아, 됐다. 아우, 마음에 들어. 그렇지만 제 차가 상태가 더 좋다는 거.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오염물은 빨리빨리 되도록이면 지워주시길 바라고요. 그래야 이렇게 아주 깨끗하게 유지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수자기였습니다.